예, 두 번째 살펴볼 선수는 카일 코너 선수 재계약입니다. 음, 팔 년 천이백만, 예, 연평균 천이백만 달러 팔 년 계약이고요. 상당히 큰 규모의 계약. 어, 아까도 이제 뭐 계속 이어지는 내용이지만 그, 에, 규모가 올라갔다. 어, 계약 규모가 어쨌든 기준점이 조금씩 올라갔다라는 건 좀 느끼실 수가 있는 부분이죠. 어, 물론 이제 카일 코너 선수도 참 좋은 선수기는 하지만, 근데 저는 좀 느끼는 게 이 에드 맥데이비드의 계약이 결국 천이백오십만 달러로 동결한 맥데이비드의 계약이 카일 코너랑 어, 아이클한테도 조금은 영향을 조금이라도 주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은 있거든요. 음. 근데 만약에 이제 카프리조프가 일단 어쨌든 상한치를 한번 끄-, 크게 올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맥데이비드까지 상한치를 한 번 더 올렸으면은 코너랑 아이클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금액보다는 조금 더 큰 금액이 들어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갑자기 이제 돌발 변수가 생겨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천이백만 달러로 동, 에, 동결이 아니라 상승을 했죠. 코너 같은 경우에는. 재계약 조건은 팔 년 구천육백만 달러입니다. 어, 연평균 십이, 천이백만, 십이 엠이래. 어, 천이백만 달러. 그리고 이제 여기도 이동 거부권이 풀로 붙어있는, 어, 뭐 조건도 잘 대우를 해줬습니다. 여기는 이제 돈도 많이 주고 조건도 잘 대우를 해주고, 어, 선수 입장에서는 싸, 음, 그 계약하지 않을 이유가 없죠. NHL 역대 계약 순위. 그거 이거 자주 말씀을 요즘에 드리죠. 계속 뭐 역대 순위가 요즘에 나오죠. 그죠? 음, 계약 규모에서. 실제로 이번에 이제 마너, 코너, 란타넨 요 세 명이 똑같은 수준의 계약을 맺었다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세부적으로 이제 똑같은지는 이제 그거는 비교를 안 해봤어요, 아직까지는. 근데 어쨌든 그냥 연평균 기준이라든가 규모 기준으로는 똑같은데 NHL 역대 십일 위에 해당하는 경우, 예, 이거 뭐냐, 순위입니다. 어, 이제 이 정도로 어떻게 보면은, 어, 기준점이 올라갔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이렇게 드리는 거고요. 그 위에는 이제 라이언 수터랑 잭 퍼리제 구천팔백만 달러, 거의 일억 달러 가까운 요 계약을 한 부분은 있는데, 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요 계약이랑 기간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저거 십이 년인가 그랬을 거예요. 퍼리제랑 수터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제 마너, 코너, 란타넨은 팔 년 계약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계약 규모 자체가 뭐 카프리조프 때 이제 들으신 분들은 다 이제 기억을 하시겠지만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큰 규모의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참고로 올 시즌에, 이번 시즌에, 예, 이번 시즌, 이번 시즌을 기다, 기준으로 천만 달러 이상 받는 윙어들은 요렇게 네 명 있거든요. <laughs> 아, 갑자기 맨 밑에 조금 그런데, 어, 맨 밑에 조금 그런 느낌이 들기는 들지만 어쨌든 마너가 이제 올 시즌부터 계약 천이백만 달러. 파나린은 이제 굉장히 오래됐죠, 이 계약이. 이제 이 계약이 이제 올 시즌 마무리가 되는 칠 년 그때 천백육십만이었나 그랬던 기억인데, 어, 그 계약이었었고요. 파스트르냐크 이제 천백이십오만 달러, 그리고 위베르도가 천오십. 어, 이렇게 네 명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내년부터는 이제 여기서 이제 뭐 코너도 늘어날 수 있고 뭐 추가적으로 더 늘어난 선수가 생길 수도 있겠죠. 어쨌든 그 과정에 이 대열에 합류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코너 선수 굉장히 꾸준한 결과가 이어지고 있는 그림입니다. 어.
아, 굉장히 좋은 결과죠, 사실은. 이 이십삼 이십사 시즌에 이제 좀 적은 이유는 요거는 이제 경, 출장 경기 숫자가 좀 적었었어요. 기본적으로 따지면 경기당 거의 한 일 포인트 정도는 뽑았었었고, 뭐 골도 거의 매 시즌 삼십 골, 사십 골 때려박는 데다가, 어, 이거 잠깐만, 이 어시스트 숫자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어, 이거 지금 이제 이 오른쪽에 숫자가 가려지긴 했는데 그래프가 확 늘어나 있죠. 이 칠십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음. 에, 한, 한 오십 정도 아니었나? 어쨌든, 예, 죄송합니다. 일단 이제 틀린 숫자가 좀 틀렸어요. 근데 어쨌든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굉장히 꾸준한 결과가 나왔다. 오, 오십, 오십 어시스트였던 것 같은데. 일단, 음, 그렇습니다. 또 갑자기 또 <laughs> 이런 돌발 변수가 발생을 하면은 제가 좀 그런 게 있어가지고 나중에 개요란에 요거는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결, 꾸준한 결과가 이어지고 있고 경기당 한 일 포인트 정도는 계속 찍어주는 시즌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역시나 코너 선수는 뭐 마무리 능력을 뭐 마무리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 NHL에 지금 왜 바뀌었는지 모르겠네. 어쨌든 이제 올해 바뀌어가지고 조금은 보기가 좀 흉해졌는데, 아, 보시면 이제 오른쪽에 있는 이제 십오 점 사, 이십오 점 영, 십오 점 일, 십사 점 삼 이게 이제 코너 선수의 이제 슈팅 성공률이고, 오른쪽이 이제 포지션 평균이에요. 어, 포지션 평균인데 포지션 평균을 굉장히 웃돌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근데 이제 뭐 장거리 슈팅 같은 경우에는 뭐 몇 개 안 때렸는데 들어가고 이러면은 사실 그거는 조금 의미가, 어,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중간 지역이라든가 위험 지역, 고위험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거 상당히 좋은 성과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과정에서도 역시나 이제 코너 선수의 이런 득점력적인 부분에서의 좋은 모습은 예, 이번 계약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시즌 육십 경기 이상 출전자 중에 코너 선수 유형별 슈팅을 확인을 해봤을 때 상당히 괜찮았었어요. 일단 wrist shot 같은 경우에 스무 골 득점을 하면서 전체 육 위, 그리고 스냅 샷도 열두 골 득점을 하면서 이제 공동 십삼 위고요. 그리고 슬랩 샷도 네 골 기록하면서 이십오 위, 그리고 백핸드 슛도 이제 다섯 골 기록하면서 이제 공동 십 위였단 말입니다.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이게 이제 그냥 육 위, 십삼 위, 이십오 위 이러니까 조금은 어, 좀 숫자가 확 와닿으시 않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NHL 전체의 공격수들의 이런 역할적인 부분을 생각을 해보면 이거 굉장히 최상위권에 위치를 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이제 그런 과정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역시나 이 선수의 또 스피드적인 부분, 영리한 움직임, 그리고 이제 가속을 활용한 이런 이제, 어, 수비를 벗겨내는 움직임이라든가 이런 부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런 top speed는 아주 그렇게 빠르지 않지만 뭐 가속적인 부분은 뭐 리그 최상위권에 이렇게 이름을 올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사실은 뭐 아이클 때도 좀 말씀을 드리긴 하겠지만 플레이오프에서도 어쨌든 이 코너나 아이클 이런 선수들 좀 플레이오프에 살짝 약할 것 같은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하지만 어, 코너 선수 지난 시즌 뭐 대단했었습니다. 열세 경기에 오 골 십이 어시스트 십칠 포인트나 올리는 활약을 펼치게 되면서 뭐 이제 뭐 직전에도 사실은 뭐 다섯 경기에 오 포인트, 다섯 경기에 사 포인트니까 그렇게 나쁘지 않았죠. 근데 뭐 그냥 슈퍼 에이스 같은 느낌의 역할을 해줄 수 있다라는 거 어, 확실하게 보여주게 되면서 어쨌든 지난 시즌에도 어, 칠 차전의 그런 거-, 극적인 승리에 또 이제 도움이 된다라든가, 그리고 이 라운드에서도 어쨌든 어, 포인트를 좀 뽑아내는 이제 그런 그림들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또 하나 이제 요 계약의 의미가 있는 부분은 어, 코너 샤이플리 빌러디 조합이 너무 좋아요. 어, 엔에이치엘에서 사실은 제가 이제 지난 시즌 제일 꾸준하고 좋은 활약을 펼쳤다라고 자주 말씀드리는 라인이 몬트리올 일 라인이잖아요. 근데 몬트리올 일 라인에 거의 필적한 수준으로 결과를 냈던 게 빌러디, 샤이플리, 그 다음에 코너 요 라인입니다. 실제로 이제 마흔여덟 골 오 대 오 상황에서 득점을 했고요. 이거 리그 전체 이 위. 그리고 이제 기대 득점값도 이제 사십이 득점이었었는데 이거 전체 일 위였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도 정말 확고한 모습을 잘 보여주고, 왜 이 일 라인에서 확실한 공격 성과가 나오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요. 이 <laughs> 위니펙 제츠라는 팀은 사실은 골을 많이 넣지 않아도 이길 수 있는 팀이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역시나 뭐 헬러벅 같은 선수들이 버티고 있고, 그리고 사이즈가 크고 기본적으로 수비적으로도 이제 괜찮은 자원들이 많이 분포가 돼 있다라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리고 공격수들도 뭐 슈팅 블로킹이라든가 이제 checking game 열심히 하는 과정들이 있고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이 팀은 적은 득점에도 승리를 잘 가져가는데, 어쨌든 일 라인이 거의 뭐 그죠, 경기당 어쨌든 좀 많은 골들을 이렇게 뽑아주는, 경기당 몇 골이고 이런까지는 제가 찾아보진 않았는데 좀 많은 골들을 기여를 해주고 공격에서 확실한 기여를 해주는 모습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상당히 기분 좋은 소식은 맞죠. 실제로 위니펙 제츠가 세 골 이하, 엔에이치엘에서 이제 삼 득점 이하, 세 골 이하로 득점을 했을 때 경기 승률 전체 일 위였었고요. 보시면 십구 승 이십오 패. 당연히 이제 세 골 이하이기 때문에 뭐 두 골 넣은 경기도 있고 한 골 넣은 경기도 있고 이제 골 한 골도 못 넣고 그냥 이제 진 경기들도 다 포함이 돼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리그 이 위인 댈러스보다도 지금 보시면은 삼 퍼센트 이상 승률이 높, 높은 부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 요거는 이제 삼 득, 어, 삼 실점 이하입니다. 아까는 삼 득점 이하고 요건 삼 실점 이하. 근데 바라보시면은 이제 위니펙 제츠는 삼 실점 이하를 했을 때 어, <laughs> 승률이 팔십육 점 구 퍼센트, 말도 안 되는 정도의 승률이 나오게 됐기 때문에 이런 과정에서도 결국은 어, 지키는 운영이 바탕이 되기 때문에 이 한 골을 넣은 과정에서의 이 결과값이 확실히 더 좋게 나올 수가 있는 그런 기반이 마련이 돼 있다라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결국 이제 이 샤이플리 이 라인에서 또 활약을 하는 코너 선수의 활약도 이제 중요하니까 이제 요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일단 샤이플리, 코너, 빌러디 같은 경우에도 이천삼십일 년까지 계약이 완료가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당분간 뭐 이 라인도 그냥 이제 쭉 일 라인으로서 즉 이 경기를 이제 보시는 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물론 추후에 좀 보강을 해야 되는 부분이 없지는 않아요. 당장 이제 이 라인 센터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테이브스 선수가 좀, 어, 굉장히 좀 마음 따뜻해지는 그런, 어, 장면을 연출을 하기는 했지만, 사실 위니펙이 정말 작년에 프레지던트 트로피 따고 올해는 정말 이제 이 우승까지도 노리는 그런 느낌으로 가려고 하면은 이 라인 센터 테이브스로는 부족합니다. 그런 과정에서 결국 이제 뭐 장차 이 라인 센터를 보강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일 라인, 이 라인 윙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엘레르스 선수가 팀을 나간 상황이잖아요. 근데 엘레르스가 빠진 거에 대한 보강은 사실상 거의 없었다라고 보시면 좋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보강도 필요한데 어쨌든 잔여 캡 자체는 뭐 넉넉하게 남아있는 상황은 맞습니다. 이천칠백오십만 달러가 남아있기 때문에 뭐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는 있는 현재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다만 현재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거는 지금 보셔도 아시겠지만 유에프에이가 될 선수들이 지금 올, 올해도 조기 계약하는 움직임이 계속 보여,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코너 선수도 결국 이제 올해 끝나면 에프에이였는데 재계약을 한 거고요. 에크홀름도 마찬가지고요. 뭐 에크홀름 공격수는 아니지만, 그리고 어, 뒤에 말씀드릴 아이클도 마찬가지고요. 계속 이렇게 조기 움직, 계약 움직임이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입장이 좀 꼬이는 팀들이 살살 생길 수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벌써 이제 레인저스 쪽에서는 굉장히 어, 큰일 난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위니펙 같은 경우에도 뭐 이라인 센터 가져, 가고 싶은데 또 생각보다 이게 이거 입맛에 딱 맞는 그런 느낌. 예를 들면 진짜 뭐 아이클까지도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을 수도 있잖아요. 혹시나 에프에이로 나온다라고 하면. 근데 어쨌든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물 건너 갔고요. 뭐 맥데이비드도 그냥 재계약을 해버렸고, 이런 상황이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골치 아픈 상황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에프에이 선수들, 유에프에이 선수, 주요 선수 보시면은 공격수만, 그리고 너무 나이 많은 선수들은 제외를 했습니다. 예를 들면 말킨이라든가 오베치킨이라든가 이런 선수는 사실은 지금 위니펙에서 어, 테이브스를 영입한 지금 현재 마당에서 어, 그렇게 이제 뭐 절실하게 필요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뭐 파나린, 네차스, 캠페, 터크, 슈멀츠 이런 선수들이 뭐 여전히 있기는 한데, 캠페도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엘에이랑 뭐 재계약 이야기는 계속 현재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네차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콜로라도랑 살짝 재계약이 좀 틀어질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기는 하지만 뭐 이것도 모르는 겁니다. 또 며칠 뒤에 갑자기 계약이 된다라든가. 그리고 아까 레인저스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레인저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파나린이 올 시즌 끝나면은 계약이 끝나게 되는데, 어쩌면 이제 레인저스도 이제 좀 과도기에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제가 로스터 프리뷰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레인저스는 한 일, 이 년 뒤를 보고 있는 것 같다. 일, 이 년 뒤에 뭐 에프에이 선수를 이렇게 또 이제 잘 데려와가지고 전력을 조금 더 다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다. 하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시장이 뭔가 얼어붙는 느낌으로, 이제 이 얼어붙는다라기보다는 이제 결국은 잔류하는 느낌으로 가서 에프에이 선수들이 시장에 안 나올 가능성이 커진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파나린 재계약도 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러면 또 빠지는 겁니다. 여기도 시장에서. 그러면은 결국은 이제 원하는 이 일 라인, 이 라인급 윙어라든가 어, 일 라인 센터, 아, 이 라인 센터 이거 영입을 못 할 수도 있어요. 에드, 그러니까 위니펙이 내년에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앞으로 어떻게 해결을 할지 요거를 한번 이제 이 올 시즌도 그렇고 내년 시즌도 그렇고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